네, 안녕하세요. 나노입니다. 지금 삼성 아티브북5로 지금 오버워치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. 게임 실력을 보지 마시고 이 프레임을 한번 봅시다. 지금 사양은 1600, 900 해상도에 낮음 옵션이고요. 일단은 그것만 건드렸습니다. 네, 지금 프레임은 약간 이 정도로 나오네요. 아이고, 설정이 마우스 감도가 너무 빠르네요. 지금 프레임은 지금 아까 제가 게임하느라 프레임 못 봤는데 한번 그래도 나름 준수하게 나오죠. 지금 발열은 어느 정도 있습니다. 한번 발열 측정을 해보죠. 자, 온도계를 사왔으니 써먹어야죠. 한번 발열은 이쪽은 약 40도, 모니터 쪽도 약 40도 정도 되네요. 네, 40도 넘고 키보드 쪽은 키보드 정도 약간 좀 뜨뜻합니다. 그다음 palm rest, 또 palm rest는 차갑군요. 한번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지금 현재 영상 60프레임으로 촬영돼서 아마 실제와 똑같은 그런 화면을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 프레임이 현재 가만히 있을 경우, 가만히 있을 경우 60프레임을 지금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알겠죠? 대충 한 저 정도 나옵니다.
아무튼 이상 삼성전자 아티브북5 오버워치 플레이를 한번 보자. 소음 한번 들어가. 소음은 약 이 정도 나오고요. 이상 삼성 아티브북5 오버워치 플레이였습니다. 간단한 플레이였고요. 결론은 잘 돌아간다입니다. 아주 잘 돌아간다가 결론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